안녕하십니까. 주식 천민에서귀족까지 철판 김선생입니다. 이번 시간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 3-1편 현대차, 현대차 우선주 터널을 지나며 편을 준비했습니다. 주가와 배당률의 변화, 그리고 동종업계죠. 기아차, 쌍용차 종목과 현대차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3월 19일 새벽에 황금알을 낳는 거위 3편으로 현대차와 현대차 우선주들에 대해서 방송을 했었죠. 코로나의 공포 속에서 깜빡하고 있었던 미중 패권전쟁을 떠올리면서 분할 매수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했던 그러한 시간이었습니다. 어느새 현대차 보통주와 우선주들에 대한 방송을 한 후에 3주 가까운 시간이 지났는데요. 현재 주가는 어떻게 변화돼 있을까요? 네, 현대차 우선주 그래프입니다. 그래프만 봐도 정말 기분이 좋아지네요. 3월 19일 종가를 기준으로 했었을 때 4월 10까지 약 55%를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가끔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때는 뭐를 샀어도 대박이었어. 아무거나 그냥 사기만 했으면 됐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정말 그럴까요? 3월 19일 종가 기준으로 봐도 되지만 효과를 좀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하루만 당겨서 3월 18일 종가에 동일 업종의 다른 종목에 투자했을 경우를 한번 확인해 보죠. 바로 기아차와 쌍용차가 되겠죠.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1일 단위의 상승 하락률 그래프를 확인해 보죠. 네, 빨간색 라인은 현대차 우선주, 초록색은 기아차 보통주, 그리고 파란색은 쌍용차 보통주의 각각에 대한 상승률과 하락률을 표시했습니다. 네, 가운데 보이는 0% 선이 기준선이 되겠죠. 주가 상승과 이 그래프만 보면 주가 상승과 하락의 비율이 다소 차이는 나 보이지만 유사해 보이죠? 움직임 자체는. 네, 동종업종이니까요. 이렇게 유사해 보이는데 최종 상승률과 하락률에 큰 차이가 있겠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지만 이것은 정말 유사해 보일 뿐 완전히 다른 결과입니다. 우선은 제가 현대차 우선주로 비교를 했기 때문에 다 같은 보통주로서 한번 확인을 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으니까 현대차 보통주와 현대차 우선주의 차이를 비교해 보죠. 네, 현대차 보통주는 35.65% 상승했고, 아까 19일부터는 55%였지만 18일을 기준으로 하니까 하락률이 반영이 돼서 이렇게 되네요. 두 번째로 현대차 우선주 같은 경우는 36.1%, 네, 1% 차이도 나지 않게 둘 다 아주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정말 둘 다 대단한 주식입니다. 자, 이제는 기아차를 봐볼까요? 네, 이제부터 상승률이 갑자기 확 달라지네요. 앞쪽에 30대가 아니라 바로 22.54% 상승으로 바뀌죠. 현대차 우선주 대비해서 상승률은 1%입니다. 배당률을 기준으로 보게 되면 현대차 우선주가 지금 주가가 상승해서 약 6.67% 수준의 배당률인데 기아차는 3.71%밖에 되질 않죠.
마지막으로 쌍용차를 한번 봐볼까요? 쌍용차는 정말 심각합니다. 3월 18일 날 만약에 종가에 여러분들이 쌍용차를 사셨다고 한다면 4월 10날 기준으로 약 1.1%밖에 오르지 않았어요. 현대차 우선주 대비해서 상승률은 마이너스 35%입니다. 배당률 같은 경우에는 쌍용차는 아예 0%이죠. 갖고 있어봤자 나올 게 전혀 없는 그러한 주식입니다. 이러한 것이 묻지마 투자가 아니라 기업 가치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일 것입니다. 수석부회장님이, 네, 정의선 수석부회장님이죠. 자사주를 매입하는 현대차, 그리고 마힌드라에서 돈을 주네 마네 하다가 400억을 지원, 수혈이라고 표현하는데 지원받게 된 쌍용차, 어떤 종목을 안심하고 장기 보유할 수 있을까요? 혹시라도 여러분들 스스로 보유하신 종목 중에 이러한 업종에서 1등이 아닌 2등, 3등의 가치를 갖고 계신 종목이 있는 건 아닐지 한번 고민을 하게 해주는 그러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현대차 관련해서는 주가가 굉장히 급등하고 있죠. 하지만 주가가 급등하고 있을 때는 배당률의 매력이 낮아지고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어느덧 방송을 처음 했을 때에 대비해서 현대차 보통주의 배당률은 약 5.44%에서 지금은 4.01%까지 낮아졌고, 우선주 경우에는 9.08% 정말 높았던 그러한 배당률이 이제는 약 6.67% 수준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사업이 작년 수준을 유지할 수 있다면 여전히 높은 배당률이죠. 네. 이게 유지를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유지를 할 수 있다면 여전히 높은 배당률인 것만큼은 맞습니다. 현대차 관련 방송을 하는 시간이지만 마지막에 어떻게 쌍용차 관련 얘기를 드리게 되네요. 마힌드라는 예전 왕서방 쌍하이차처럼, 네, 상하이차가 아니라 저도 모르게 쌍하이차라고 표현을 하게 되네요. 쌍용차에 단물만 빼간다는 소리를 듣지 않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참 이런 거 보면 전기버스를 쌍용차에 그냥 일거리를 주면 현대차는 현대차대로 커가고 쌍용차는 또 전기버스를 커고 참 좋을 텐데, 이런 현실의 이권 싸움은 국익에 앞서서 정말 복잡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마지막은 똑같은 말씀을 드리게 되나요? 주식 매수 매도에 따른 이익과 손실의 책임은 누구에게 있다? 100% 매수인 매도인에게 있다. 조언은 조언일 뿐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미래는 아무도 모르니까요. 지금까지 주식 천민에서귀족까지 철판 김선생이었습니다.